네, 질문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이런 문제는 어떻게 쉽게 푸나요? 먼저 첫 번째, 정리한 대로 3x 플러스 a가 4x 마이너스 5보다 크니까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 마이너스 a, 따라서 x는 마이너스 곱하니까 부등호 바뀌고 플러스 a보다 작다라는 결과를 첫 번째에서 얻습니다. 두 번째, 수직선을 그으면 편해요. 왜냐하면 두 번째에서 얻어내는 건 5 플러스 a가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는지를 알아내는 게 목적이에요. 그럼 5 플러스 a는 어디 어디 사이에 있어야 되냐? 만족하는 자연수가 3개여야 되니까요. 여기에 분명히 1, 2, 3만 있어야 될 것 같아. 여기가 4가 있는 수가 만족하는 자연수가 4개가 되니까 분명히 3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아야 될 거야. 5라고 쓰면 안 되겠지. 왜냐면 4가 그럼 어디에 있는지 모르니까. 아, 여기서 알아내는 거는 5 플러스 a라는 게 3과 4 사이에 있는 거는 확실해. 그치? 아, 5 플러스 a는 이거보다 작은 거에서 만족하는 세 자연수 a, 1, 2, 3 이렇게 생겼으니까 5 플러스 a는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어야 돼? 3과 4 사이에는 있어야 돼. 그러면은 이번에 세 번째. 이게 지금 문제였지. 등호가 어디에 붙습니까? 등호는 어떻게 붙입니까?를 물어봤어. 먼저 3이랑 4 사이에 있는 건 알아냈어. 두 번째에서. 그럼 이번에는 하나하나씩 등호를 붙여보는 거야. 3이 5 플러스 a랑 같다고 해보자. 그럼 2번에서 그린 수직선 그대로 그려보면은 5 플러스 a에 수직선 그대로 그리는 거야. 이렇게 생겼잖아. 근데 얘가 3이래. 그러면은 3이니까 앞에 2가 있겠고 1이 있겠네요. 그럼 이거보다 작은 거, 얘 포함이 안 되는 거야. 이거보다 작은 거 1하고 2, 자연수가 2개네. 만족하는 자연수가 2개야. 말이 돼, 안 돼? 3개라고 했으니까 말이 안 되지. 모순이야. 어? 내가 3은 5 플러스 a라고 뒀을 때 모순이 나왔어. 그러면은 등호를 붙여, 안 붙여? 등호 안 붙여. 등호 없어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요번에는 4를 5 플러스 a라고 해보는 거야. 그러면은 2번에서 그렸다시피 똑같이 5 플러스 a는 이렇게 생겼고 요런 그래프, 2번에서 그린 그래프를 그대로 그린 수직선을 그대로 그리고 얘를 4라고 둔다면 앞에 뭐가 있어? 3이 있겠고 2가 있겠고 1이 있겠지. 만족하는 거 1, 2, 3. 어때요? 3개 맞아요? 3개 맞아요. 말이 돼. 모순이 아니지. 말 돼. 말 된다. 말 되니까 등호를 붙여주는 거야.
등호 있어야 돼요. 아하, 나는 5 플러스 a를 4라고 뒀더니 말이 된대. 따라서 등호를 붙인다. 그래서 3번 같은 경우 등호를 어떻게 표시하나요? 왜 언제 어떻게 표시하나요? 라는 질문에는 일단 1번, 2번까지 했으면은 3과 4 사이에 있다는 걸 알아냈으면 3은 5 플러스 a다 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 앞에서 그린 수직선을 그려본 다음에 모순이라면 등호를 안 붙이고 그 다음에 모순이 아니라면은 등호를 붙인다 라는 결론을 내면서 문제 마무리를 할게요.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좀 모른다면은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먼저 답을 정리를 좀 해볼까? 답을 정리해보면은 등호 붙이고 등호 안 붙는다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결론 3보다 크고요. 4보다는 작거나 같아야겠었죠. 따라서 a는 양변에 5를 다 빼니까 마이너스 2보단 커야 되고요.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아야겠습니다. 따라서 답은 뭐가 될까? 2번이 되겠다. 이렇게 결론. 그러면은 다음 질문에서 만날게요. 안녕.